베네치아 왔는데 기차역 내리자마자 바로 앞이 물이네요. 대박. 베네치아. 진짜 내리자마자 그림인데요. 와. 와. 저희 호텔입니다. 꽃이 이렇게 많았어요. 베니스 숙소에 왔어요. 화장실 어때, 화장실?
화장실 괜찮은 것 같아. 그 정도는.
샤워부스 있고.
아, 오늘 투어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났다.
저희 야채를 너무 못 먹은 것 같아서 샐러드 하나 시켰어요. 그리고 이거는 먹물 파스타 시켰는데 어제는 엄청 까맸는데 오늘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짜장면 같아요. 여긴 해산물 파스타가 유명하대요.
여보, 나 이 야채가 왜 이렇게
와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나 이 야채가
이탈리아는 웬만한 음식점에 디저트랑 커피를 같이 팔아요. 그래서 카페를 갈 필요가 없어요. 아니, 무슨 티라미수를 시켰는데 한 사발을 해주셨네. 베네치아 골목은 그냥 평범합니다. 먹으러 왔어요. 미라 호스타리아라는 곳에서 먹을. 여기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예, 뷰 맛집이에요, 뷰 맛집.
여보, 여기는 경찰도 보트 타고 다니는데요?
그냥 여기서 밥을 이렇게 먹어요.
새로는
계속 콜라 먹다가 주스 시켜봤어요. 근데 노비타는 비데 이름 아닌가요?
저도 레몬, 아니 자몽 주스
레몬 뭐 먹다가?
리몬첼로라는 스프리츠를 먹다가
리몬첼로라는 스프리츠를 먹다가
짬펠모가 들어간
짬펠모가 들어간 어쨌든 식전주래요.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아페롤 슈프리츠를 시켰어요.
오, 곤돌라 처음 봤어요. 다 수상버스만 보다가 저렇게 사람이 하는 거 처음 봤어요.
Soft crab 튀김.
Soft crab 튀김.
<laughs> 잘 모르겠어.
그냥 게껍질 자체로도 먹어도 된다고 말씀해 주시네요.
이름 추천 메뉴입니다. 추천 메뉴.
추천받았어요. 근데 여기 있는 샐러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소스를 안 줘요.
소스.
알아서 발사믹 같은 거 달라고 해야 되나 봐요. 그죠?
발사믹에
짱 만두처럼. 연어 스테이크.
처음으로 소스가 있는.
오, 그러네. 처음으로 소스가 있어요. 이렇게 라비올라 안에 시금치랑 리코타 치즈 들어있어요. 곤돌라를 어디서 타나 했거든요. 여기 곤돌라 타는 곳이 이렇게 딱 있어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타면 되는 거였어. 밥 먹으면 1일 2 젤라또 해야 됩니다. 무화과, 피코랑 passion fruits랑 리모네 시켰어요. 버거킹 진짜 충격적이었어요.
갈매기도 찍어줘. 갈매기.
이게 버거킹이에요.
갈매기가 찍히고.
이 버거킹인지 어떻게 알고 들어가죠?
으쌰으쌰 베이비붐입니다. 그때 베니스의 베이비붐 뭐라고 보시면 돼요? 가부주객. 가부를 딱.
베니스 비 와요.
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말씀 잡으면서 살려주세요 라고 하면서 기도를 드리나 봐. 그런데 선생님, 지금 기도만 해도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장사할 것 같습니다. 성당에서 해야 되는데 성당에서 하기에는 너무 도시경입니다. 왜요, 선생님? 너무 폰이 안 살아.
여기에서 디아블로 피자 시켰습니다. 제가 너무 먹고 싶어서 믹스 샐러드 시켰는데 진짜 그냥 풀떼기에 토마토. 피자랑 볼로네제도 시켰습니다.
저희 오늘 베네치아 3일차인데 또 탔어요. 주상버스. 보이나요? 주상버스 또 탔어요. 여기는 경찰 아저씨도 배 타요. 리알토 마켓 왔어요. 리알토 마켓인데 진짜 납작복숭아. 이거 진짜 맛있었어요. 이따 과일을 좀 사야겠어. 산마르코역에 도착했어요. 여기도 트라게토 있어요. 최고. 저희는 결국 버거킹을 왔습니다. 저희 와퍼랑 크리스피 치킨이랑 샐러드, 오징어 튀김, 윙을 시켰는데 다 탔어요. 아, 결국 햄버거를 먹습니다. 파스타 조금 이제 못 먹겠어요. 열흘 먹었더니.